안녕하세요. 일산 마이캠핑입니다. 쌍용 투리스모 캠핑카 작업이 완료가 되었고요. 간단하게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침상은 일단 시트는 1열하고 2열만 두고 나머지는 제거를 했습니다. 시트 먼저 보여드릴까요? 이분은 2열 시트를 이렇게 회전 의자로 개조하셨어요. 뭐 두 개 해가지고 좀 저렴하게 하셨다고 하는데 혹시나 필요한 분 계시면은 제가 차주분 통해서 연결을 해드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두 의자가 회전도 되고 요 레바를 건드리면은 좌우로도 이동이 되더라고요. 침상 안내 드리겠습니다. 침상은 지금 보면은 사이즈가 대략 얼마 나올까요? 한 1300, 400 나올까요? 한 1500? 좀 못 나올 것 같습니다. 옆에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옆에 열어보시죠. 좌우는 저희 스타렉스 차량하고 비슷해요. 좌우 다 열 수 있고요. 가운데는 터나서 긴 짐 넣을 수 있고, 가운데 빼주세요. 판 가운데는 빼주고, 요거 가운데는 아직 마감을 안 했네요. 요 재키 있는 데는 요 카발 하나 이제 높이를 이제 만들어 드릴 겁니다. 아직까지 그거는 작업을 안 했고요. 요 가운데 요거 이제 테이블 만들어 드릴 거고, 요거 다 분리가 되게 됐습니다. 이렇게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전기 작업은 이게 요 안에 배터리는 인산철 240A 장착해 드렸고요. 인버터는 순수 정현파 2kW짜리 작업을 해 드렸고, 그 아래로 보시면은 인산철 전용 그 주행 충전기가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, 저 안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 휴즈도 안에 붙어 있고요. 무시동 히터 휴즈와 이 차체 휴즈 다 한꺼번에 장착을 했습니다. 운전석 벽 쪽에 간단하게 볼트 게이지하고 USB 충전 단자, 12V 소켓을 만들어 드렸고요. 여기는 220 콘센트 하나 만들어 드렸고요. 요거는 독일 에버스 무시동 히터입니다. 조절기고 뜨거운 바람 나오는 송출구고요. 그리고 앞쪽으로는 그 3구 콘센트를 하나 더 만들어 드렸고요. 이 차주분은 지금 보시면 침상이 이렇게 짧은데 이분은 1900 이상이 나와야 한다고 요구를 하셨어요. 작업을 하실 때. 그러니까 이런데 뭐 열리고 그러면은 저희 그 스타렉스와 딱 동일하고요. 침상 확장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. 이 차는 약간 더 신경을 써서 더 넓게, 조립 한번 해주세요. 요게 이제 받침인데 한번 보세요. 제가 CNC로 만들어 가지고 받치는 겁니다. 확장 테이블을 받치는 테이블이고요. 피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번 펴주세요. 똑같습니다. 저희 스타렉스 우리 차를 보였으면은 일단 펴가지고 잠시만요. 일단 지금 기존 침상에서 다 이게 이 세 장이 다 붙어 있던 겁니다. 펴서 기둥 세우고요. 앞에도 펴주세요. 확장을 해주세요.
이런 식으로 됩니다. 약간 뒤로 나오시죠? 지금 보시면 이게 2열 위로 완전히 그 확장 침상이 뭐 다리처럼 접어서 이렇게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쪽 앞부분에도 시트 위에 지금 높이를 맞춰 놨기 때문에 뭐 사람이 올라가도 전혀 관계없이 힘을 충분히 받고요. 딴 데를 찍고 있네요. 그리고 요 가운데도 중간 기준이 있기 때문에 사람이 올라가도 관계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제 몸무게가 한 80kg 나가는데요. 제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제가 올라가서 편하게 있어도 지금 이제 제가 저를 못 찍으니까 안내를 못 해드리는데, 튼튼하게 제가 사람이 올라가도 충분히 힘을 받고 있습니다. 지금 줄자로 제가 재보니까 사이즈가 2000이 더 나옵니다. 지금 2m가 더 나와요, 길이가. 다시 한번 뒤에서 보여드릴게요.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됐습니다. 지금 해가 좀 많이 쪄서 보일까 모르겠는데 저 끝에서부터 저 확장 앞에까지 2m가 넘어요. 차주분이 원하신 거는 한 1900원 나오면 좋겠다. 자기 아는 지인분이 키가 크기 때문에 1m 70, 1m 80까지 부족하다 했는데 뭐 요구하신 거 이상으로 2m 넘게 침상이 제작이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접는 거는 간단합니다. 아까 이제 접는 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접는 거는 일단 앞에 상판 부분 접어줘 보세요. 접고, 그리고 안에 잡고 접어주세요. 손 깊게 넣고 접어야 돼요. 예, 됐습니다. 나와 보시죠. 지금 이제 위에 거의 한 80cm 정도 나와 있던 침상이 접어가지고 또 다 이제 통로가 돼버렸죠. 요 판은 이제 빼가지고 뭐 뒤에다가 이제 수납해 놓으면은 뭐 공간 차지하지 않게, 뭐 부피가 요만큼밖에 안 되니까 뒤에 뭐 수납 공간 안에다 넣어 놓으시면은 깨끗하고 의자 쓸 수 있고 이렇게 됐습니다. 저희가 원래는 스타렉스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데요. 요번에 그 쌍용 투리스모가 두 대가 입고가 되었어요. 그래서 요 차 지금 요번에 이렇게 안내해 드리고, 요 다음 차는 또 요거하고 좀 다르게 또 제작을 했으니까 그것도 안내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산 마로상사 마이캠핑이었습니다.